여러분, 오늘은 군첩을 하나 잡아왔습니다. 자료 영상 보이시죠? 지금 코스프레 인터뷰 영상인데요. 아, 정규군 지금 저와 함께 있습니다. 이 군첩이 소녀전선 이 차 창작 그린 걸 한번 보시겠습니다. 웨블리의 이미지를 폭탄마로 해버린 <laughs> 결과가 의도를 정당화한다.
<laughs>
당신들은 웨블리랑 같이 죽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건 여러분이 많이 모르시는 건데, 치는 착한 말 하는 댕댕이를 그려주신, 예, Pureboy 순수한 아이님을 지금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오프닝 다 충격적이네요.
네.
<laughs>
네. 제가 처음에 디코 이거 초대를 드리자마자 과거 그림을 보고 으악을 외치셨어요. 아, 왜 그러셨나요?
네. 아, 이거 또 제가 <laughs> 아무거나 막 그릴 때 시절에 그림이기도 하고, 아우, 네.
사실 좀 날 것의 느낌이 있긴 있죠.
날, 네, 말 그대로 날 것이라서요. <laughs>
그리고 이제 좀 이거 후기형이라고 해야 될까요? Fuck you, I am A N ninety-four. 이건 언제쯤 그리신 걸까요?
네. 이것도 이제 구사 개조 나왔을 때 승리 포즈가 딱 저렇게 그 풍당당한 포즈라 가지고 아, 너무 어울린다 싶어서 딱 그렸는데요. 저것도 인기가 많아서 좋았어요.
그쵸. 저 그림도 짤로 쓰시는 분들이 좀 계셨던 것 같아요.
네, 구사 개조 나왔을 때니까. 네.
또 구사 관련해서 또 최근에 폭력을 함부로 쓰지 마라 마일로, 그 남자는 왜 죽인 거지? 이 자식이 방금 마키아토 보고 카프카 피주리라고.
<laughs>
그렇군. 그런 소리를 하는 바보는 죽여도 주-, 괜찮아. 저는 몰랐어요, 이런 얘기가 있는 줄. 근데 이걸 보고 오히려 사람들이 네, 뭐 그런, 그런 드립이 생겼죠.
아. 근데 그 해외, 해외에서는 좀 반응이 있더라고요. 이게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.
아, 해외에.
네.
아, 해외여서.
그리고 실제로도 어, 제가 초탄병님이랑 부스를 같이 내는데 예전에 초탄병님께서 마키아토 등신대를 만드신 적이 있거든요.
네.
네, 그거 보고 마, 마키아토가 그 이제 어, 카프카라고 말하는 사람이 좀, 좀 보여서 어, 좀 충격, 충격을 받게 됐어요.
그쵸. 어, 그런 말하는 바보는 주, 죽여.
<laughs> 네.
순수한 아이님한테는, 어, 제 방송용 커미션을 한번 두 번 맡겼나?
음, 네.
후원 감사 메시지, 후원하면 메시지 뜨는 거.
네. 아, 네, 그거, 그거. 네.
네, 아, 이때 이거 그래서 지금 아주 잘 쓰이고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리고, 그리고 또 제가 최근에 로타에 애정이 생기면서 이런 그림도 제가 커뮤니티에 로타 보고 흠 가능이라고 올린 게 있거든요.
아이고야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보고 반응이 좀 있어서 어 이걸 로타한테 로짱 옷을 입혀보고 싶은데 어, 퓨어보이님한테 맡기게 됐습니다.
아, 네, 맞습니다. <laughs>
그리고 여러분 다음, 다음 짤 나옵니다.
아, 네. <laughs> 네.
<laughs> 이 탄
아, 그래서 지금 러, 러프 좀 짜고 있습니다.
네, 도페젤트너.
<laughs>
저는 건담이라고 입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키클롭스나 도페젤트너 코스를 하면은 좋아하는 사람들이 일단 소녀전선 팬분들 좋아하시겠지만 그 다음에 뭐 밀덕이나 메카 좋아하시는 분들도 좀 좋아하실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아이들이 좋아하죠.
음, 네. 네. 아, 네. 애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부천에서 이제 만화축제 같은 거 했을 때 가니까 아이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아이들이 이제 와, 로봇이다 하고 좋아해주고 무서워서 울고 막 그런 게 있어서 기억이 남습니다.
아, 총 보고 무서워서.
뭐 눈 반짝반짝 하니까요.
아, 근데 저 또 기억나는 게 있어요. 어떤 아이가 뒤에서 보고 에이 뭐야 사람이잖아
아하하, 네.
했다고. <laughs> 저 유튜브 영상을 잠깐 볼까요?
다소 좀 즉흥적이긴 했는데요. 그,
오, 탄창도 한번 빼려고 하고.
예, 잘 안 보여가지고, 네, 그래서 손의 감각으로 하느라 좀 힘들었습니다, 이거. 행사가 좀 급, 일정이 급하게 잡혀가지고.
네. 많은 적 유닛이 있는데 어째서 키클로스를 했냐라고 했는데 거기서 키클로스 고르신 이유가 뭐죠?
음. 아, 아무래도 이제 정규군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. 이게 이 인간형 로봇이고, 다른 거는 좀 너무 크기도 하고, 또 키클로스가 귀엽죠, 이게.
네.
또 눈이 동그래가지고. <laughs>
아, 그래서 또 뉴럴 클라우드에서 우라누스를 그렇게 좋아하십니다.
아,
우라누스 그려신 것 중에 가장 큰 그림이 뭐냐면 저 서핑보드 들고 있는 우라누스죠.
음, 네.
네, 그 옆에 있는 거는
그 우라누스 맨날 가- 안고 있는 로봇이 있는데, 이게 설정, 뭔지 모르겠네요.
네.
이게 설정이 없어가지고.
이제 순수한 아이님이 온 힘을 다해서 그린 거랑 평소 그림의 갭 차이가 좀 있으신 분이에요.
네.
네, 평소에는 메카 디자인 진짜 개빡세게 해주시고 최근까지 그 개쩌는 로봇 공룡 애니 만드는데 본인이 만든 디자인이 티비를 타고 딱 나왔잖아요.
아, 네.
아, 진짜 무슨 기분이에요, 그런 기분은?
아, <laughs> 그냥 이로 말할 수 없죠. 이게 스태프들도 제 이름이 이름이 박히고 하는데 그것도 자랑할 수 있지 않습니까?
네.
솔직히 <laughs> 좀 그 그런 승인 욕구가 있어서 이거 이게 내, 내 아지 자식이다 하고 자랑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.
그러면 기계박이신가요? <laughs>
아, <laughs> 아, 그렇죠. 그 어디 게임해도 로봇 캐릭터 먼저 픽하고 그런 느낌으로. 네.
이번에 그 건담 코스프레 했을 때는 또 바스티온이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었다고.
아, <laughs> 네. 아유, 클로스 때도 아- 바티온인 줄 알고 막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요.
그,
그냥 잘 모르시니까.
네. 또 어떤 걸로 오해받았었나요? 오해받은 거 목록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?
아, 목록, 목록이라니?
<laughs>
<laughs> 아, 뭐 아무래도 이제 그 건담, 건담할 때는 저 불, 브라 쪽에 하얀 로봇들 있죠? 그 친구들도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.
아, 블루아카이브에도 있죠.
그래, 색, 저, 적으로 저 하얀색 로봇이 나오니까 비슷한 것 같은데.
네, 그리고 또 제가 대박난 굿즈라고 알고 있는 게 베프리 이거 피자씨 타고 있는 거 띠용띠용띠용 이거 버블헤드라고 하나요?
아, 네.
이것도 대박났다고 들었습니다.
네, 뭐, 그쵸.
가장 먼저 다 팔렸다고.
아, <laughs> 네, 그 이거 깜짝 놀랄 정도로 팔려서 이게 너무 좁게 뽑았나 싶을 정도로요. 지금 생각했어요.
제가 못 샀어요.
아이고. 아이고야. <laughs> 아, 그때.
<laughs> 저, 저도 못 샀어요. 드레이시, 뉴럴 클라우드 저 꼬리 움직이는 거.
음, 아, 네.
아, 그것도 아, 전 진짜 되게 좋았다고 생각해요.
띠용띠용 귀엽죠?
고양이 길어지는 거 몸통.
<laughs> 네.
네.
이것도 어떤, 어떤 분이 이런 거 만들어 보라고 하셔가지고 한번 내봤는데 또 이거 너무 인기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, 또.
네. 네. 자, 그 다음 사진으로 저거 세 개가 또 있는데 쟤네가 아마 일 세대죠. 굿즈 처음 나온 거.
네, 제일 처음 만든 친구들이에요.
네, 드레이시 튀김, 흥국탄, 하, 하츠치리 타코야끼.
<laughs> 타코, 타코야키.
네.
네, 타코야키.
아, 캐릭터성을 잘 살려가지고 저쪽은 이제 뉴럴 굿즈죠.
네, 뉴럴. 클로카이드 뉴럴 버전으로.
아, 근데 저 새우튀김하고 흥국탄은 지금 제 책상 위에 있는데 어, 언제나 진짜 귀엽게 제 책상을 장식해주고 있고, 저랑 코드가 맞는 게 백합전선에서 스티커를 내셨는데 사오 흥국을 내셨어요.
아, 네.
아, 이거 진짜 배운 분.
<laughs> 네.
이제 사오 흥국이 약간 마이너기, 흥국이가 이제 맞는 캐인 게 걔는 엠십육이랑도 되고 G, 지이십팔하고도 되고 지휘관도 되고 지십일도 되고 사오도 되고.
마성의 여자죠.
근데 저는 그 중에서 너답지 않아 나다운 게 뭔데 그걸 하거든요, 둘이.
아, 좋습니다, 그거. 네. 특이점 때 이제 팔 하나 날아가면서 흥국이 치웠을 때가, 아, 그때부터, 아, 이건, 이건 진짜다 하면서 느꼈죠.
아, 이건 진짜 나, 아, 좋은 취향을 갖고 계시는군요.
그리고,
이번 이벤트에서 사오랑 흥국이가 그 음성통화로 하는 거 보면은 아무리 봐도 전 여친하고 전화통화하는 분위기죠.
네. <laughs> 맞습니다.
네, 이건 저, 아무리 봐도 전 여친이고.
<laughs> 이제, 너, 너 바보야, 미쳤어 하는 거는 이제 고백이랑 그 같은 그 수준의 대사, 대사라서요.
네, 그쵸. 소전 이차 창작 이야기를 하려면 빠질 수가 없는 게 그 이번에 합동지를 피서전선부터 계속 참여하셨죠.
네, 계속 나왔었죠.
정말 숨길 생각이 없는 그림 조각.
<laughs> 네.
피서전선 첫 페이지가 우라누스예요.
<laughs> 네. 저 당황스러웠어요, 좀.
어, 사전에 뭐 언질이 없었나요? 네.
그 샘플 피디에프로 보내주셨는데 제가 처음이라 가지고 <laughs> 근데 그것도 좀 괜찮다는 사람 많더라고요.
아,
저 좀 약간 처음에 쇼킹한 게 있다 있어야 된다 싶어서 <laughs> 쇼킹.
아, 처음에, 아, 그쵸. 창작자는 그 소비자를 압도해야 돼요.
네, 압도. <laughs> 네.
합동지에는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나요?
그분이 또 합동지 한다고 해가지고 저도 한번 슬쩍 말씀드렸더니 이제 바로 오케이 하셨더라고요.
아, 그분들이 원래 합동지 이야기를 거기 서코 부스에서 하고 계셨는데, 그래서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그냥 현장에서 바로 섭외가 됐다.
네.
이 정도면 스바록으로 포획당한 거 아닌가요? 이 정도면?
어, 그러게요. 제가 이거 납치당한 건가? <laughs>
이번에 나온 하-, 새로운 합동지에 대해서도 얘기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와 관련된 도움 말씀해 주실 론냥이님 모셨습니다. 인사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
자꾸.
네, 안녕하세요. 어, 몇 개월 만이죠, 지금? <laughs> 또 왔네요.
꽤 오래됐죠?
네, 어떻게 또 왔네요.
그때 영상에서는 벚꽃전선인가 긴가민가 하면서 물어봤는데 진짜 제목이 벚꽃전선이 됐습니다.
<laughs>
네, 원래는 뭐 여러 개 있었는데 그냥 그게 제일 이쁜 것들 같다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됐습니다.
일단 본론, 판매 일정 언제부터죠?
어, 사실 판매는 이십사 일부터 삼십 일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인터뷰 시간이 이십사 일 밤이니까 이미 하고 있습니다.
아,
<laughs>
아, 지금도? 예, 통판 링크 열려있고 이번에 위치폼에서 하시죠? 근데 많은 분들이 여기를 이용하시더라고요.
네, 위치폼이 아무래도 편리해서 위치폼에 열려 있고 지금 어느 정도 사신 분들 있으십니다.
어, 발 빠르시네.
아, 네. 이건 뭐 대놓고 얘기하죠. 갤러리나 어디 뭐 카페나 거기 계신 분들이 항상 이제 지지해 주시니까 아, 감사드립니다.
늘 감사드리고 있죠. 뭐 사실 델에서 찡찡거린 적이 있거든요. 너무 안 팔린다고. 근데 <laughs> 근데 그거 보고 아, 나 내가 통판 때 꼭 살 테니까 계속 해줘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 거 보면 힘이 좀 많이 됩니다.
아. <laughs> 그, 아, 저는 그 단어를 쓰기는 좀 그렇고, 그 힘듦을 토로했을 때, 흉금을 털어놨을 때 큰 울림이 있었거든요.
<laughs>
안 되겠다. 이거는 미약 하나만 도와드려야 되겠다 해서 저번 영상도 이제 인터뷰를 해서 만든 건데, 참, 이번에 벚꽃전선 또 나왔다고 하니까, 이제 벚꽃전선 저는 서코에서 구매한 사람으로서, 아, 이번에 클레임을 걸겠어요. 로짱 함량이 너무 적어요. 더 요구하는 바고요. 그리고 다음 피서전선 때는 화끈하게 로짱 한번 훌러덩 시원하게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로벨라 로벨라.
아하.
<laughs>
이렇게 벚꽃전선 네, 판매 중이고, 아, 그리고 다른 소전 합동지가 또 나왔다고 해요.
네. 아, 그래요?
아, 다 아시면서.
음. <laughs>
<laughs> 이거는 아직 제가 친분이 없어서 못하는 분들인데, 일단 그분들도 이번에 통판 하신다고 하니까 이 책도 저희가, 어, 응원하는 마음은 똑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다른
같은 이제 아이피 즐기니까 이분들이 잘 되고 또 벚꽃전선 또 잘 되면은 모르는 거예요. 그 집 나갔던 연어 작가들이 돌아와서 또 책을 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벚꽃전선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지금 네, 구매 링크 설명란에 적어놨고 제가 댓글로도 구매 링크 적어놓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또 샷아웃 해야 되는 척탄병님, 네, 척탄병님도 책을 내셨거든요. 인문학 북스 그분도 진짜 말씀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, 제가 스토리 분석 영상 안 내는 이유 그분한테 개발렸어요. 제 마음적으로, 심적으로.
음, 아, 네, 완벽하신 분이죠. 네. <laughs>
책 이야기 같이 해주신 로냥님 감사드립니다.
아유, 별 말씀을. 이런 자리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그동안 해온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. 앞으로의 활동은 어떤 거를 하실 생각이실까요? 이번에 뭐 코스프레 새로운 거? 아니면 뭐 그림?
이천이십오 년, 이십오 년에는 이제 알에스, 알에스 코스프레 한번 해보려고 계획 중입니다.
리벨리온 코스 하신 분들하고 같이 하면 진짜 멋있게 나오겠다.
<laughs> 네.
같이 사진 찍으면. 그 알에스 레이드 가는 그 구도 있잖아요. 그거 진짜 멋있게, 멋있는 그림이잖아요.
네.
그거 해볼 수 있겠네요. 와, 쩐다.
아, 그
자, 이상 순수한 아이님, 우리 군첩, <laughs> 네, 소녀전선 이 차 창작 꾸준히 해주신 Pureboy 순수한 아이님과 인터뷰였습니다.
<laughs>
마지막으로 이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이런 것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거 뭐 편하게 분량 상관없이 말씀해 주세요.
어우, 그, 하- 어, 이런 거 생각 안 해봤는데 그냥 소녀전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런 그런 거밖에 말 못하겠네요. <laughs>
순수한 아이 Pureboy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 후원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얼음이 세 개, 김민성, 테리우스, 일반인, 노아, 신훈, 승윤, 김찬영, 루시퍼, 홍가, 이알이에프디알, 이태민, 인킴, 넘버에잇 스티븐 제라드, 민초, 썬드라이 H, 호크비. 멤버십 가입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